볼게요.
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뭘 배웠는지 식에 대해서 배웠는데 특히 다항식 배웠었지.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2x-3 이 있다고 3y 플러스 5라고 해보자.
네.
그러면 얘는 계수가 이 x의 계수는 얼마예요?
2요.
2. Y의 계수는 3이라면 안 되는데 부호까지.
3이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상수항은요?
상수항은 플러스 5요.
그렇지, 플러스 5 이렇게 찾았었어요.
네.
기억나요? 그래서 다항식 안에 누가 들어있었지? 단항식이 들어있었어. 단항식은 항이 몇 개로 이루어진 거?
한 개.
단 하나로 이루어진 걸 단항식이라 했어요.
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차수 보는 연습을 했는데 2x 플러스 1, 2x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이것만 봐보자. 얘는 몇 차식?
1차식.
그렇지. 지수의 가장 높은 것이 여기 숨어있는 1이기 때문에 1차식. 얘는 몇 차식?
2차식.
그렇지. 제일 높은 지수의 숫자가 2차이기 때문에 2차식 이렇게 불렀었어.
네.
됐어요? 그러면 오늘은 또 다른 식을 배울 거예요. 오늘은 어떤 식을 배울 거냐? 등식이라는 걸 배울 건데요. 이건 엄청 쉬운 말인 게 등호를 이용해서 나타낸 건데 등호 혹시 뭔지 알아요?
아니요.
등호 뭐냐면 상현아 이거야. 이거 무슨 표시야?
같다.
같다 표시지. 등호 밑에다 이렇게 적어주세요. 같다. 같다라는 표시가 있으면 다 등식이야.
네.
이해됐어? 그래서 등식은요. 이거 크게 선생님 써볼게요. X 플러스 2는 6이다 라고 있으면요. 얘는 이게 있기 때문에 등식이 돼요, 일단.
네.
됐어? 등식이야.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다 쳐보자. 이건 등식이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이거 우리 뭐라 부르지?
큰 거. 부등호.
부등식이라고 부를 거야, 이거는. 2학년 때 배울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는 1학년 때 등식만 배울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리고 등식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이 식을 뭐라 부르냐? 좌변이라고 부릅니다. 좌변. 왼쪽.
네.
왼좌 알죠?
네.
우리 좌회전하면 왼쪽으로 돌려야 되잖아.
네.
그쵸? 그럼 여기는 뭐라 부르겠어?
우.
그렇지. 우측에 있으니까 우변이라고 부를 거고요. 얘를 토탈해서 뭐라 부르냐? 양변이라고 부를게요. 양변이란 말 어렵지 않지? 양쪽 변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부터 등식, 좌변, 우변 이런 말을 쓸 건데 이거 익숙해져야 돼. 이해됐어? 문제로 볼게요. 봐. 여기서 등식을 모두 찾아보래. 상현아 1번 등식 돼요?
네.
그치. 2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3번 돼요?
돼요.
그렇지. 4번 돼요?
돼요.
돼요. 5번 돼요?
안 돼요.
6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등호가 없으니까. 됐어? 등호 있는 정렬 찾아주면 돼요. 어렵지 않지 이거는?
네.
그렇지. 그렇다면 이제 얘를 우리한테 문장으로 주어주거든요. 우리 막 식을 세우는 연습을 할 거야.
네.
근데 이거 우리 엄청 잘할 수 있는 게 상현이 초등학교 때도 이런 거 했거든? 그래서 어떤 수를 우리 옛날에는 네모라고 했었어. 그치? 그럼 우리 초등학교 방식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초딩. 어떤 수를 네모라고 하고, 그러면 어떤 수의 3배에서 5를 더한 값은 어떤 수의 6배에서 1을 뺀 값과 같다. 이거 되는 거지.
네.
근데 우리 이제 네모라고 써? 안 써?
안 써요.
왜? 우리는 중딩이야.
네.
그치? 그러면 중딩 버전은 어떻게 하느냐? 잘 봐. 이거 x를 일단 바꿔서 이렇게 써줄 거거든?
네.
근데 우리 또 뭐 배웠어? 문자하고 숫자 사이에 있는 곱셈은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지?
네.
그럼 x 곱하기 3은 뭐로 바꿀 수 있어요?
X, 3x.
그렇지. 그러면 3x 플러스 5 이렇게 변한 거야, 식이.
네.
그거는 x 곱하기 6은?
X, 6x.
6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됐어? 이게 중딩 버전이에요.
네.
할 수 있겠어?
네.
어렵지 않아요. 상현이 충분히 잘할 수 있어. 그 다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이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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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선생님이 아까 등식은 뭐가 있는 식이라고 그랬지?
그거
같다 표시만 있으면 등식이라 했지. 근데 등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하나는 항등식이라고 부를 거고요.
네.
하나는 방정식이라고 부를 건데 이를테면 이거야.
네.
항등식은요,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야. 예를 들면 이거야. 너 1 더하기 3은 4다. 이거 항상 맞는 말이지.
네.
변할 수 있어?
아니요.
없지. 그럼 이런 애들이 항등식이야.
그럼 방정식은 유제 1분의 1분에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 봐봐. 예를 들어서 어떤 수 더하기 1은 5래.
네.
어? 그러면 어떤 수에는 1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2는요?
안 돼요.
3은요?
안 돼요.
4는요?
돼요.
되지? 그러면 이 네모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 4가 돼야 돼. 봐봐. 여기서 정답이 있어 없어 지금?
있어요.
이거 위에 거.
있어요.
정답이 따로 있냐? 네모를 구하거나 이러지 않아도 되잖아.
네.
항상 맞는 말이지. 무조건 맞는 말.
네.
근데 얘는 정해져 있지. 네모의 정답이. 이렇게 정확히 네모, 즉 이제 네모를 안 쓰고 뭐라 쓰지?
x라 쓰지. 이렇게 x의 값이 어떠한 특정 값이 들어가서 정답을 찾아내는 애를 방정식이라 불러요.
네.
이래서 그러니까 정해진 거야.
네.
답이 정해진 거기는 항상 성립하는 거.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배울 거거든?
네.
근데 고등학교 가면 항등식을 더 중요하게 많이 배울 거고 앞쪽에서 그다음에 중학교까지는 이 완전 방정식 중심이라 생각하면 돼.
네. 네.
이해됐어? 그럼 한번 물어볼게. X 더하기 2x는 3x다. 이거 방정식이야, 항등식이게?
방정식.
방정식 같아? 창현 방정식 같아?
X가 1일 수도 있잖아요. 아닌데. 방정식이요.
방정식? 그러면 이거 한번 정리해봐. 이거 뭐야? 정리하면? X 더하기 2x는?
2x요.
X 더하기 2x는 3x지. 이 앞에 1이 숨어있잖아, 이렇게.
아.
그치? 그러면 3x는 3x다. 어, 이거 무조건 맞는 말이잖아.
네. 항등식.
항등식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그래서 문자가 보인다 해서 무조건 방정식은 아니야. 식을 막 정리를 해봤는데 두 식이 완전 똑같이 생기면 그거는 항등식.
네.
됐죠? 그럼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3번. 봐봐. 여기서 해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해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정답이라는 소리야.
네.
그럼 아까 우리 여기서 정답이 4였지, x가.
네.
그러면 이거는 뭐라 부르냐면 이 식의 해는 4입니다 라고 읽어줘.
네.
이해됐어? 그러니까 정답이야 라는 소리야. 그러면 정답이 얼마래요? 마이너스 1이라 했지? 그러면 마이너스 1을 x자리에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는 식을 찾으라는 거 아닐까?
네.
이거 이해돼요? 그럼 1번부터 해볼게. 1번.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4는 5이다. 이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려요.
틀려요. 이거 뭐예요? 3으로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더하기 4는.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틀린 말. 됐죠?
네.
두 번째. 2번은 의미하는 게 3 곱하기 x니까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라는 거지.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3.
같아요?
네.
2번 해 됐네. 됐죠? 3번 해볼게요. 3번은 9분의 x란 뜻이야.
네.
그러면 9분의 마이너스 1은 얼마지? 마이너스 9분의 1이지?
네.
같아요?
아니요.
틀려요. 됐지? 3번. 3번 한번 넣어볼게. 왼쪽부터.
네.
왼쪽 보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4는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냐는 거잖아, 지금.
네.
그럼 한번 계산해보자. 여기 먼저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요.
더하기 3은 얼마지, 이거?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2요.
그렇지. 얘는요?
마이너스 2요.
마일 더하기 3.
플러스 2.
그렇지. 그러면 2야. 둘이 어때요?
같아요.
그럼 4번 됐다. 됐어?
네.
그 다음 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보면 되지. 5번. 4번인데. 5번. 됐지? 그러면 마이너스 2하고 3을 먼저 더하래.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2하고 3을 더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2요.
그러면 플러스인데 앞에 5가 있으니까 5 곱하기 2라는 소리야.
네.
그럼 얘는 잘 봐. 9 빼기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아?
네.
그럼 이거 얼마야? 오른쪽.
12요.
왼쪽도.
12요.
그러면 얘 성립한다. 됐나요?
네.
마지막 6번. 6번은 넣어볼게. 2분의 1 가로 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1 더하기 5다. 이 말이거든?
네.
그럼 일단 이게 얼마지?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6
마일 마칠.
마8.
그렇지. 마8. 근데 앞에 누가 있어요?
2분의 1.
2분의 1. 그럼 이거 마이너스 4지?
네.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6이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 4요.
그렇지. 둘이 같아요?
아니요.
달라요. 그럼 얘는 안 되네. 2, 4, 5. 됐지?
네.
넘어가도 되죠?
네.
다 했어? 야, 나 여기 묻었냐? 나 여기 닦아줘. 안 보이니까 내가. 어. 화장 지워지는데.
아니 턱 조금 괜찮아요.
안 지워지는데?
티 안 나요 이제 볼터치 같아.
아니야, 이거 방금 이거 묻어버렸어.
됐어요.
됐어? 고맙습니다. 아이고. 상현아, 오랜만에 중학교 수업하니까 재밌지?
네.
재밌다, 에.
네.
<laughs> 넘어가 봅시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항등식을 찾으래. 어머나? 넘어가 버렸나 내가? 어, 그렇지. 이제 항등식을 찾으래. 항등식은 뭐라 그랬지?
뭐
좌변과 그래서 답이 없어야 돼. 무조건 다 돼. 항상.
네.
그러니까 왼쪽 좌변과 오른쪽 우변이 어떻다고? 같아.
같아요.
그럼 1번은 같나요?
아니요.
없어요. 땡. 같잖아요. 2번은요?
X 빼기 4는
2번은요? 2번은요? 이거 어제 친구 안 나갔거든?
아니에요.
아니, 가만히 있어. 수업하고 있어. 2번 봐봐, 상현아. X 빼기 4는 마이너스 4 플러스 x 이렇게 생겼잖아.
네.
그러면 선생님이 항상 앞에 있는 게 자기 부호라 했지.
네.
그러면 4의 부호는 마이너스고 x의 부호는 플러스거든?
네.
얘 둘이 잘 쏙 한번 바꿔볼게. 그럼 어떻게 돼? 플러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앞에 플러스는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지, 이렇게. 그럼 둘이 어때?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해됐어요? 이거 실수하기 쉬운 문제야, 여기.
네.
3번도 가봅시다. 3번은 방정식이에요, 항등식이에요?
방정식.
그렇지. 이건 더하면 6x야.
네.
그래서 안 돼. 4번은요?
4번은
응. 너 책에 있어? 나한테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유. 4번.
돼요.
되지? 봐봐. 4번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이렇게 분배를 해봐.
네.
그러면 앞에 거 분배하면 2x 되고 뒤에 거 분배하면 6이지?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완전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네. 네.
항등식 4번 되네. 5번은요? 5번 아니야. 상현아 풀지 않아. 딱 봐봐 그냥. 둘이 똑같이 생겼어.
어,
왼쪽 오른쪽?
네.
똑같냐? 이건 뭐야?
OX요.
아니지. 동류항 아니면 계산 못하잖아.
네.
상현아 이거 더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 못 더해.
아,
너는 이걸 더한 거야.
네.
이것만 더할 수 있어. 5x로. 됐어?
네.
그럼 얘는 4x 더하기 1이지. 근데 얘는 뭐야?
네.
X 더하기 4야.
5, 네.
둘이 어때요? 다르게 생겼어.
네.
X의 개수도 다르잖아.
네.
상수항도 다르잖아.
네.
이해돼요?
네.
헷갈리면 안 돼. 6번. 마지막 6번. 6번은 어떻게 하냐면 상현아, 왼쪽은 가만히 두고 오른쪽 식만 한번 정리해봐. 됐어? 왼쪽
네.
없어요 이제.
아, 그, 식 세우는 게, 그,
어. 알았어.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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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번 해보자. 위에 거 먼저 이거 마이너스 괄호 있으면 선생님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온다 그랬지.
네.
이해돼요?
네.
마이너스 괄호 있으면 부호 바뀌어서 나와 벗길 때.
네.
근데 뒤에 플러스 3이 있네요.
네.
그지? 그럼 이거 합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아니야?
네.
여기까지 됐어? 근데 느낌 딱 오지?
네. 네.
둘이 자리 바꾸면 어떨 것 같아, 둘이? 같은 애가 돼.
같아요.
그럼 얘도 항등식이 됩니다.
네.
됐어요?
네.
딱 하나만 더 하자. 넘겨.
네.
뒤에는 쉬워요.
뒤에 보면 봐. 등식의 성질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이거야. 좌변에 2를 더했으면 우변에 뭘 더해줘야 되겠어? 1이 더해줘야 돼.
1이요.
똑같은 걸 더해줘야 돼. 이해됐어?
네.
그러면 똑같이 좌변에 뭐를 뺐으면 똑같은 수를 빼줘야 돼. 우변도.
네.
곱하기도 마찬가지고 나누기도 마찬가지인데 나누기는 밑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야. 0이 아니어야 돼.
네.
알았죠? 0이 아닌 수로 나눠. 우리 0분의 1 이런 건 없어요.
네.
성현아, 그러면 한번 해볼게. 이거 가지고. 봐. A랑 B가 지금 같대요. 그러니까 옳은 거 찾아보자. 1번이 의미하는 건 A랑 B에다가 둘 다 얼마 곱했어?
B요.
그러면 얘는 등식 성립하는 말. 그치?
네.
2번은요. 양변에 얼마를 더했어?
5요.
그러면 얘도 맞는 말이죠?
네.
3번은요?
아니에요.
아니지. 양쪽에 다 마이너스를 줘야 되지. 이러려면.
네.
4번은요?
아니에요.
그렇지. 다른 수를 빼거나 더했죠. 5번은요?
맞아요.
그렇지. 같은 수를 나눴어요. 6번은요?
아니에요.
아니야. 다른 수를 곱하거나 나눴잖아, 지금.
네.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식이 성립하게 찾아주는 거야.
네.
됐나요? 그래서 5-1번까지 밑에 거기까지 갈 거야. 오른쪽은 다음 시간에 나갈 거야.
네.
알았지? 거기까지 해서 검사 마칠게요.
네.